문화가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이게 무슨 우리나라가 무슨 커피를 언제부터 잘 먹었다고 난리예요. 세계적인 커피 1위가 스타벅스라고 하지 않습니까? 스타벅스는 대기업이라고 보고요. 해외에서 우리 그 IT 산업의 최고의 형태를 애플사라고 합니다. 애플. 애플 아시죠? 커피계에도 애플 커피가 있대요. 그게 이번에 성수동에 매장을 열었는데 새벽부터 줄을 서 있었대. 그게 뉴스에 나왔어요. 근데 다 20대야. 근데 나는 도대체 이 인간들이 언제부터 피 속에 커피가 흐르나? 근데 그렇게 빠져있어요, 지금. 그 집 줄을 서시오. 그래가지고 저 성수동 허접한 위치야. 이거 바로 옆에. 근데 거기가 일단은 이슈가 된 거야. 그럼 어떻게 됐어? 전국에 있는 사람 다 알았잖아. 성수동에 그 커피계 애플이 들어왔다고. 그러면 홍보할 필요가 있나요? 없잖아. 가만히 있어도 전국에 뛰어올 거 아니야. 서울에 올라가면 말이야. 커피계 애플이 성수동에 가게를 열었대. 한번 찾아가자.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. 끝난 거야 이제. 장사는 그대로 됩니다. 그러면 다음 뭐죠? 프랜차이즈가 생기겠지. 그렇잖아요. 뭐 각 지역마다 권하는 거리가 있을 거 아니야. 그런데 그 브랜딩이 일단은 국내 상륙했다면 벌써 대문짝만하게 홍보됐으니까 다음 뭐 합니까? 자, 가맹점 오시오. 목돈 2억씩 내시오. 대박 나는 거 아니에요? 끝.